안녕하세요. 효심이의 심쿵탁구의 심심입니다. 오늘은 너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너클, 심쿵, 탁구 영상 큐! 네, 오늘은 너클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너클과 너클 서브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자, 우선 너클이라고 하면은 회전, 그러니까 뭐 탑스핀이든 후퇴성 회전이든 양옆에 회전이든 이런 회전 종류의 이유가 최소화돼서 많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를 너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너클이라고 하면은 공이 돌아가지 않는 뭔가 이렇게 이 마크가 이렇게 가는 느낌을 너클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런 너클은 자, 상위 부스와 하위 부스, 실력자와 초보자가 있다면 초보자에서 당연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뭐 상황입니다. 뭐 고수님들, 뭐 선수들은 이거를 뭐 깎고 안 깎고 같은 폼에서 너클을 섞어 넣으면서 이걸 기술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초보 단계에서 서브를 열심히 넣었는데 손목에 힘을 쓸 줄 모르고 임팩트를 쓸 줄 모르고 나는 깎고 회전을 줬지만 그렇게 제대로 된 임팩트가 들어가지 않아서 내가 원하지 않는 너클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네, 그러니까 이제 탁구를 막 시작하고 몇 년 안 되신 분들이 서브를 폼을 잡고 열심히 넣어도 공이 대체적으로 너클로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이부스들이 게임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너클 서브를 받는 법. 예, 요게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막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못하는 게 서브가 왔을 때 리시브죠. 또 특히 상대 폼은 분명히 커트인데 받으면 다 뜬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게임을 하고 싶으니까 리시브 연습을 시켜주세요 했을 때 제가 너클을 이렇게 주면은 아, 그 서브가 제일 많이 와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서브는 기본적으로 하이부스가 되면 제대로 된 임팩트를 쓰지 못하기 때문에 내 폼이 현란하고 커트고 회전이고 하더라도 별로 회전이 먹지 않은 너클성 서브로 많이 가게 된다. 그래서 밑에 부스들은 기본적으로 너클볼을 받는, 뭐 커트로 받더라도 죽여서 받거나 아니면 이거를 풀어서 쳐주거나 플릭이 있겠고 뒤에서 이렇게 뭐 가볍게 드라이브 거는 기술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받아치는 거를 기본적으로 1단계로 그 너클성 서브 받는 연습을 하고 게임을 하셔야 조금 더 유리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너클성 서브에는 무엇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네, 얼마 전에 김성환 코치님의 서브에 이은 시스템 작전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성환 코치님이 넣었던 서브 두 가지가 전부 다 뭐 옆 횡회전이 들어갔거나 후퇴성 횡회전이 들어간 서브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긴 너클 서브와 짧은 너클 서브였죠. 예, 왜 그렇게 선수들은 손목을 쓸 수 있고 좋은 회전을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클 서브를 많이 넣을까요? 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네, 너클 서브를 많이 넣는 이유는 우선 너클 서브를 넣게 됐을 때는 다음 볼이 휘어가거나 깔아앉거나 공이 튀거나, 그러니까 3구 공격을 할 때 되게 어렵게 공이 흘러다니거나 죽거나 하는 게 많이 없고, 그 상대가 줬을 때 내가 가장 편안한 상태로 3구 공격을 할 수 있는 공이 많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공을 많이 깎았을 때는 공이 짧게 오기도 하고 공이 바운드되고 떨어지기도 하고 바운드가 낮고 그럼 더 많이 위로 올려쳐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요. 옆에 횡회전을 줬을 때는 그만큼 리시브를 대기만 해도 반대로 이렇게 휘어가죠. 반대로 휘어가거나, 그러니까 이 공을 쫓아다니면서 쳐야 되지만 너클성 서브를 넣었을 때는 공이 그냥 양쪽 회전 위아래가 먹지 않은 공이기 때문에 너클로 이렇게 날라오거든요. 그런 볼에 대해서 반격을 해서 치기가 쉽기 때문에 너클성 서브를 길게 짧게 늘면서 3구 공격 작전을 많이 세우기도 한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포핸드 치는 이 맹공이라고 하는 공 있잖아요. 민볼. 이제 포핸드 치고 그냥 쇼트, 이게 너클이냐? 이거는 너클이 아니고요. 이거 그냥 포핸드 치고 쇼트, 이거는 회전이 먹지 않은 상태인 것 같지만 공이 살짝살짝 굴러가거든요. 예, 이거는 아니고 너클 같은 경우는 포핸드를 치면 마크가 이렇게 날라오지 않아요. 너클은 이게 어느 이쯤에 있으면 얘 리시브를 할 때 이게 깎였나 안 깎였나 볼 때 요 마크가 이렇게 막 이렇게 쭉 보이면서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는 느낌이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회원님들한테 자, 받아보세요 하고 이제 깎고 안 깎고를 보여주게 할 때, 깎을 때 손목을 많이 쓰면 공이 뭔가 이렇게 바운드되고 탁 죽어가는 느낌이 든다고 하고, 너클을 넣으면 죽어가는 것 같은데 바운드 된 후에는 뭔가 살짝 이렇게 풀리는 느낌? 예, 그냥 날아가기 때문에, 예, 이런 느낌의 공이 가기도 해요. 그런 식으로 해서 깎고 너클을 구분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서브를 보자면 기본적으로 너클 서브, 자, 기본 후퇴성 서브, 깎는 서브가 있겠죠. 네, 지금 계속 소리가 나죠. 저거는 탁구대 밖으로 떨어지지 않은 거죠. 이거는 후퇴성이 많이 먹었기 때문에 공이 거꾸로 돌아오기 때문에 나가지 않았던 거고, 같은 폼에서 너클을 넣는다고 하면은 이거를 그대로 폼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밀어서 넣는 상황이 되겠죠. 밀어서 공을 그냥 쭉 보내주는 상황. 이게 커트성 너클 서브가 되는 거고요. 네, 이게 열심히 넣으려고 했지만 아직 초보자 단계에서는 서브를 힘을 줘서 깎아도 이렇게 가죠.
네, 그래서 받으시는 분들은 아, 저게 커트구나 하고 받으면 또 뜨고 서로 서로 너클 서브 넣고 서로 띄어지는 상황이 여기서 많이 나와요. 네, 그리고 이제 너클 서브는 그냥 이렇게 후퇴성 너클 서브가 있느냐, 그건 아니고요. 긴 서브에서도 자, 이렇게 돌리면 회전이죠. 옆으로 돌리면 회전이고, 자, 안으로 넣어도 옆 회전이 반대쪽 회전이 먹었죠. 그러면 너클로 길게 넣는다 그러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눌러 때리는 정도의 느낌? 네. 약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공을 이렇게 치면 맹공이랑 똑같죠. 그럼 약간 탑스핀이 먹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럼 너클로 길게 넣겠다 그러면 여기서 약간 임팩트를 똑 눌러 때리면 공이 그냥 이렇게 눌려가듯이 가거든요. 눌리는 느낌도 너클이고요. 그 다음에 서브를 깔리게, 이런 서브 되게 많이 넣으세요. 그러니까 쇼트하면 살짝 걸릴 수 있는 정도의 깔리는 상태. 그러니까 옆 회전이 먹지는 않았지만 내가 깔리게 넣을 수도 있고 눌러서 넣을 수도 있고, 요런 느낌의 서브가 너클 서브가 되겠습니다. 너클 서브를 잘 사용하면은 정말 유용해요. 제가 만약에 서브를 이렇게 길게 넣었어요. 그럼 상대가 리턴을 했죠. 자, 반격을 했어요. 그러면 이 공 자체가 일자로 오지 않아요. 내가 회전을 준 만큼 내 볼도 내가 이쪽 회전을 줬으면 공이 이렇게 휘어나가게 돼 있고 안쪽 회전을 줘서 그만큼 말려와요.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의 연습을 해둬야 그 볼을, 3구볼을 처리할 수가 있지만 너클볼 같은 경우는 그대로 눌러 넣거나 깔리게 넣거나 그대로 옆 회전이 먹지 않은 무회전성에 약간 이렇게 눌러서 넣는 서브기 때문에 다음 볼이 휘어다니지가 않기 때문에 내가 공치기가 편하죠. 네, 이렇기 때문에 서브를 잘 넣는 거 좋죠. 회전 많이 주고 멋있게 넣고 뭐 이쪽 회전 주고 저쪽 회전 주고 이런 것도 좋지만 이런 서브는 그만큼의 3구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브를 잘 넣으면 그만큼 상대가 잘 받았을 경우는 되게 어렵게 온다. 기본적으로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너클 서브를 넣었을 때는 그만큼 단순한 볼이 오기 때문에 내가 3구 공격을 하기가 조금 편하다. 네, 이 정도 이해하시고 너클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 가지 너클 서브를 넣었는데요. 네, 지금 너클 서브를 넣으면서 혹시 이 모션들을 보면서 혹시 느끼신 거 있나요? 그냥 제대로 된 변화를 주겠다고 넣었을 때는 없었던 동작들이 생기는데 너클 서브를 이용하면 여러 가지 상대를 속일 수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서브를 넣을 수 있다는 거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기본적으로 넣었던 짧게 넣는 너클 서브 같은 경우를 보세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지금은 깎아서 넣었어요. 자, 너클을 넣을 때 중요한 거는 내 폼이 똑같고 이 폼에서 깎이는 것처럼 보여야 되는 게 중요한 거죠. 내 서브는 너클로 비록 가지만, 네, 깎이는 것처럼 넣어서 상대를 속여야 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폼은 깎는 서브와 비슷하죠. 그 대신에 툭 밀어 넣는 거죠. 하고 제가 다리를 콩! 하고 굴렀어요. 네, 이거는 뭐냐면 상대를 속이겠다는 거죠. 내 모션으로. 보통 기본적으로 제대로 깎을 때는 쿵 잘 안 해요. 제대로 임팩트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싹 먹히게 넣고, 자, 너클을 넣을 때는 상대한테 나 이거 깎았다 깎았다 하면서 쿵 하고 보여줘. 상대 깜짝 놀라라고 다리 한번 쾅 굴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너클을 넣을 때 깎는 척 하면서 짧게, 네, 짧게 넣을 때는 깎는 척 하면서 너클을 넣고 내 순간적으로 팍 발을 굴러가서 이거 진짜 뭔가 대단한 서브다라는 느낌을 주면서 속이는 거죠. 너클 서브는 그런 뭐 하나가 더 껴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 제가 아까 마지막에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넣었던 서브 있죠. 이 너클 서브 같은 경우는 여기에 포인트는 뭐냐면 아까 1번 짧게 넣는 서브랑 폼이 똑같았어요. 짧게 넣는 서브랑 똑같으면 상대방은 짧은 줄 알고 몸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그럴 때 짧게 넣는 척 하면서 그대로 툭 밀어넣은 거죠. 네, 여기서 포인트는 변화라기보다는 짧게 넣는 폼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길게 밀어넣는 거. 여기도 지금 이제 속인 거죠, 상대를. 이 변화로 속인 게 아니라 나의 똑같은 모션으로 속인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가운데 와서 하나 서브를 넣었죠. 자, 가운데 와서 지금 이렇게 상대를 이렇게 째려봤을 때는 상대방은 제가 어디를 놓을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몸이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에선 되게 많은 회전이 들어가지 않아요. 옆에서 측면을 보고 넣었을 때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많은 변화보다는 상대를 속이는 너클 서브가 되게 유용한데요. 제가 지금 넣으면서 몸을, 자, 공은 이쪽으로 보면서 몸을 이쪽으로 뺐죠. 그러면서 변화보다는 상대한테 이쪽을 넣는 척하면서 저쪽을 넣어주면서 상대를 코스로 속였죠. 네, 이런 식으로 너클 서브를 넣을 수도 있죠. 자, 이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여기선 손목이 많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자, 반대의 경우는 한번 이쪽을 째려봐 주고 몸은 일로 넣으면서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이것도 변화보다는 상대방을 코스로 속이는, 모션으로 속이는 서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클 서브를 잘 이용하면은 상대를 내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면서 반대로 해주는 이런 서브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만약에 잡고 있으면 되게 바보같이 보이긴 하지만 여기서 코스를 상대가 예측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예측해보세요. 자, 지금 이쪽을 보면서 슥 밀어넣었잖아요. 여기선 많은 변화가 가진 않지만 내 폼에서 반대를 받기 때문에 이것도 좋은 너클 서브가 되는 거고, 네, 이쪽을 보면 몸이 이쪽으로 밀리면서 저쪽에다 슥 밀어넣었죠. 그러니까 변화를 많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넣기가 많이 어렵진 않지만 상대는 이미 한번 움찔한 거죠. 예, 이러면은 또 단순한 볼이 넘어오게 되고 내가 그 다음에 찬스가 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너클 서브를 이용을 하면은 서브가 되게 다양해질 수 있거든요. 예, 단순한 서브지만 되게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자, 너클 서브라고 해서 꼭 역회전이 들어간 훅이 들어간 이거는 절대 아니다는 아니고 똑같이 굴리는데 여기서 회전량이 이렇게 하면 10이 먹었는데 그대로 이렇게 똑같은 결이지만 밀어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요것도 너클 서브가 될 수 있습니다. 훅 서브를 넣으면서 제대로 안쪽으로 휘어 넣게 하면은 요건 너클 서브가 아니죠. 스핀이 먹었죠. 하지만 그대로 툭 밀어넣으면 요것도 너클 서브가 될 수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서 너클 서브의 중요성을 알고 연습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는 리시브에서 만나요.